저의 포토존입니다. 저는 항상 삼각지역에 오면은 여기서 사진을 찍어요. 안 그러면은 지하철 못 타는 병이 있어. 이러고 이러고. 엄마가 여기에서 샀던 떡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보고 사오라 그랬거든요. 근데 어딨지? 떡집이 찾은 것 같아요. 이거 같아. 사장님, 이거 떡 얼마예요? 1,500원? 1,500원? 이거 떡 4개랑요. 오뎅은 뭐가 뭐가 다른 거예요? 얘가 3,500원? 뭐가 다른 거지? 뭐가 더
똑같은 거예요. 이거랑 두 개 똑같은 거예요. 나라는 거예요.
이거 그러면은 이거 4개랑 오뎅 하나 이거 이거 얇죠?
네. 이거요? 네. 뭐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. 9,500원이에요.
10,500원 드릴게요.
맛있는 거예요?
네, 맛있는 거예요. 이거요? 떡 4개랑 오뎅 하나 샀는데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 나중에 살 걸 그랬어. <laughs> 진짜 무거워. 가방에 넣어도 이번 어깨도 아프겠다. 말이 되나? 지금 2시인데. 뭐 먹지? 망했다. 저 어떡하죠? 나 뭐 먹지?
홀비랑 해가지고 나중에 인원수대로 가격을 해가지고 차이가 나더라고. 우리가 원하는 데랑 아닌 데랑. 그래서 10분이면 훨씬 더 쌀 거야. 스스로 가서 거기.
포럼 끝나고 친구 만나서 저녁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여기 약간 핫플레이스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. 웨이팅 걸었어요. 맛있다. 아니, 모함을. 오케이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딸기. 나는 왜 딸기가 잘 안 보이지? 됐다. 왜?